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다른 복음은 없다 말씀하죠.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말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가 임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다른 복음을 어, 전하면 저주가 임한다 그랬어요. 그럼 다른 복음이 무엇이냐? 이 유대교는요, 어, 이 유대인들은 어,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자기들의 전통과 율법이 복음이 되어져 있었죠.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교회 안에 들어왔는데 이들은 그들을 향해서 어, 예수를 믿고 구원은 받았지만은 그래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이 완성되어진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유대인의 전통이요 율법이죠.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얻는다. 그러면서 율법을 지켜야 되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받은 구원에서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율법주의자들, 유대인들, 유대 기독교인들 가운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니까 구원은 은혜로 받지만 그 구원에 머무를 수 있는, 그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율법을 지켜야 하지만 그 구원을 어, 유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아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 생각이 어느 정도였냐 하니까 베드로 어, 와 함께 이 열두 제자들이 의해서 세워졌던 초대교회, 이 초대교회가 안디옥 교회, 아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들어가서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밥 먹은 것, 그것 때문에 예루살렘 회의가 열려졌습니다. 베드로에게 힐, 어, 묻죠. 네가 왜 이방인 집에 들어가서 같이 밥을 먹었냐. 그래서 베드로가 어, 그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되어지는 이유가 뭐냐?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여전히 전통과 율법 이것을 버리지 못한 것이죠. 다른 복음, 다른 복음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세 로마 카톨릭, 로마 카톨릭은 뭘 이야기합니까? 교황의 말이 성경보다 위에 있죠. 교회가 성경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 마리아를 숭배하고 있죠. 대놓고 마리아가 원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낳았지만 이 마리아는 원죄를 가진 인간이죠. 그런데 마리아를 향해서 원죄가 없다. 그래가지고 마리아를 섬기고 있어요. 지금 현대교회는 어떻습니까? 현대교회는 어떤 다른 복음을 이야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람들이 듣고자 하는 이야기, 사람들의 요구에 너무 민감합니다. 듣기 좋은 이야기들, 듣고 싶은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다른 복음을 전한 자들에게는 반드시 저주가 임한다 그러죠. 그래서 인생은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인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거 위에 살아갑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라고 하면서 정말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산다 그렇게 고백은 하고 있지만 정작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고 또 어떤 사건을 만나게 될 때에 선택의 기준이 뭐냐? 나예요. 나를 위해서, 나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이 땅에 하늘의 재물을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재물을 쌓아놓는 겁니다. 보이는 육신적인 것, 그리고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이 사단의 견고한 진, 이 견고한 진에 지배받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틀, 세상의 모든 프레임이 뭐냐, 세상을 바라보는 모든 관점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다 보니까는 우상 숭배 속에 빠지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들의 인생이 몸부림치면 칠수록 더 옥죄어 옵니다. 운명이라는 이것이 올무가 되어져서 거기에 완전히 지배받고 거기에 끌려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마귀의 자녀로 살다가 지옥 같은 삶을 살다가 결국엔 지옥 가고 그 문제를 고스란히 후대에게 이어주는 이러한 저주와 재앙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이 가면 갈수록 정신 문제 심각합니다. 그리고 질병 심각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뭔가의 마음의 안정을 찾질 못해요. 그래서 자꾸 뭔가에 집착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정신병 문제가 오고 질병이 오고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심각한 중독의 문제가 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만 말해야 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살리는 것은 잔소리가 아니라 복음만 살릴 수 있는 것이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또 십이 장에 보면은 희생제물, 어린 양의 피, 유월절 어린 양의 이 피가 아니었다면 노예된 이 재앙 속에서 절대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열 가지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 가운데 아홉 가지로는 바로의 마음이 움직였다가 또다시 바뀌고 또다시 바뀌었어요. 근데 이들이 언제 나왔습니까? 열 번째, 이 죽음의 신이 임할 때에 그 각자의 집의 문설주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르게 될 때에 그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면서 그제서야 사백 년 이상 노예되어져 있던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를 잡고 있는 이 흑암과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운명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어요. 사단이 만들어 놓은 이 운명, 결국 뭐냐? 사단의 권세를 꺾을 수 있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분과 권세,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이 신분과 권세는 그리스도 외에는 절대 우리의 신분과 권, 우리의 신분을 바꿀 수 없고 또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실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만 말해야 돼요. 오늘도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우리가 만나는 그 모든 만남 사람 가운데 또 내가 가는 현장 가운데 임한 모든 저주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는 복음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늘 육 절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우리가 얼마만큼 체질이 그러냐면은 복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의, 복음 중심의 삶보다도 그 전에 살던 그 삶의 체질로 돌아가기가 쉽다는 거예요. 사단의 견고한 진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문제 생기고 사건 생기고 일이 생기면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에 뭘 선택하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 이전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결국 그 선택은 다 나를 위한 선택입니다. 다른 복음을 속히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칠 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했어요. 그런데 팔 절에 우리가 전한 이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왜 다른 복음 없냐? 세상에 다른 복음으로는 절대 저주, 재앙, 흑암의 권세를 이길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그 권세를 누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복음을 누릴 때 반드시 해야 될 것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매일 세 가지를 찾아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답을 가지고 가야 돼요. 현장 가서 문제 만나서 거기서 당황하고 허겁지겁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게 주신 말씀 가지고 가는 겁니다.
매일 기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도 제목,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하시고자 하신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어디서 나오느냐? 말씀 속에서 나와요. 그 말씀 속에서 주신 기도를 찾고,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전도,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고 어디를 가는지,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아내는 것, 그게 오늘의 전도입니다. 내가 오늘 만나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 것인가, 내가 다른 복음이 아닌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사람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조금만 고민하고 기도한다면 그 사람에게 줄 자료도 생각나고 또 그 사람에게 해, 어, 할 말도 생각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매일 오늘 내게 성취되어질 말씀, 오늘 내게 응답되어지는 기도, 오늘 내게 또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는 전도를 매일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반드시 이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복음을 누리고 전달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다섯 기초죠. 우리가 다락방, 다락방이라는 것은 내게 어, 주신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내가 먼저 누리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오직 복음, 그리스도로 결론 나는, 내가 복음을 묵상하고 복음을 누리는 가운데 다른 복음은 없다. 이 결론이 내게서 먼저 나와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 결론 난 나. 그러면 나를 통해서 만나는 모든 만남 속에 만남 속에 복음이 전해지니까 그 만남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복음으로 치유되어진 역사가 일어나죠. 내가 정말 그리스도에는 다른 답이 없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고 그 그리스도만이 나의 모든 신분과 권세를 바꾸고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다. 이 결론이 나고 이 복음 누리는 사람은 만나는 사람마다 이 복음이 전달되어짐으로 그들도 또 똑같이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되어지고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참된 치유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 복음을 누리는 사람은요, 그 가정이 곧 제자 세우는 미션홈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그 업이 복음 전하는 현장이 되어집니다. 도구가 되어지죠. 그게 전문교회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업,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어, 내가 다니는 직장, 거기에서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 이것을 전하는 전문교회. 그리고 내가 있는 지역을 살리는 지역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지교회. 이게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내가 복음으로 결론 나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내 가정은 누가 오든지 간에 거기서 정말 제자로 치유받고 제자로 세워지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업이 또 세계 복음화의 중요한 도구가 되어질 뿐만 아니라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이게 내가 삶의 현장이잖아요. 나, 그리고 내가 만나는 만남, 내가 있는 가정, 내가 다니는 직장, 내가 살고 있는 지역, 이게 복음화 되어져야, 복음화가 되어져야 되는데, 그걸 누리는 시스템이 뭐냐? 다섯 기초죠. 다락방, 나부터 살리고, 팀사역, 모든 만남 속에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그리고 미션홈, 내 가정에, 내 자녀에게, 내 후대에게 이 언약이 전달되어지고, 내가 다니는 직장, 그 직장에서 진짜 말씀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지역을 살리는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이 지교회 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이 다섯 가지 기초, 이것이 내 삶의 현장에서 실제 누려지고 성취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응답의 자리로 몰아가시는 그 방법이 있어요. 내가 구해서 받아내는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몰아가시면서 응답 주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언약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언약을 딱 붙잡고 있다면 그 언약 때문에 하나님은요, 나를 축복의 자리로 몰아가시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이러한 사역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언약. 하나님 주신 그 말씀 붙잡고, 하나님 주신 약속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가는 것. 내 능력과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몰아가시는 거죠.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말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금토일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가 금토일 시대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금요일에는 우리 후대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나와서 치유받는 시간이죠. 말씀 붙잡고 정말 찬양하고 오로지 기도하는 가운데 치유받는 시간이에요. 그 금요 기도회는 우리 교회가 원래 금요 전도학교였지만 금요 기도회로 바꾸고 어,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또 문제 있는 분들을 놓고 기도로 시작하고 있죠. 왜 그러냐? 치유하기 위해서. 그리고 토요일에는요, 우리 렘넌트들의 전문성을 찾아주는 시간입니다. 이 아이들 달란트를 찾아줘야 돼요. 아이들이 와서 기도를 배우고 아이들이 그들의 인생을 두고 정말 하나님 주신 위에서부터 주시는 그 전문성, 달란트를 찾도록. 그리고 주일에는 최고 응답의 시간이죠. 최고 축복의 시간으로 오로지 말씀에 집중하는 겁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운데 세 가지 흐름을 찾아내는데 그게 말씀의 흐름과 기도의 흐름과 전도의 흐름을 찾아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흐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흐름을 놓쳐버리면 결국에는 또 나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그 흐름을 주일날 찾고 그 주일날 찾은 그 흐름 속에서 매일 내 삶을 두고 삶 오늘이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이 복음 가지고 해야 될 사명이 뭐냐? 세 가지 뜰이죠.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해서 다른 복음은, 다른 복음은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만 우리가 전달해야 되는 것이고, 참된 치유는 복음 아니면 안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을 떠남으로부터 왔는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 속에 들어갈 때에 참된 치유가 일어나죠. 하나님을 만나는 데서부터 참된 치유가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후대들, 이 후대들 앞에 우리가 기념비를 쌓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 가지고 진짜 전도 캠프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이 전도 캠프의 인생을 산다는 것은 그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전도의 계획을 찾아낸다는 거예요. 그 말은 내가 있는 장소가 그냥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장소요. 내가 오늘 만나는 그 만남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만남이 되어지고, 그 사람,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이 그냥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한 날 정말 우리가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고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어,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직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이에요. 그러면 오직 그리스도인 사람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뭡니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가운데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전도와 선교죠. 그래서 우리는 이 오직 복음의 결론난 내가 이 복음을 가지고 현장에 전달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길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한 날 정말 다른 복음은 반드시 저주를 낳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주가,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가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머리 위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모든 사람 위에 저주와 재앙이 임해 있어요. 그 저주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결론난 내가 모든 만남과 내가 있는 가정과 내가 다니는 직장과 내가 있는 지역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될 때에 다락방으로부터 지구에 이르기까지 이러한 시스템이 세워지고, 또 그 속에서 뭐 해야 되냐? 우리 후대들에게 정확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고, 그래서 무엇 하라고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또 다른 후대를 남기는 이러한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뭐 해야 되냐? 오늘도 이 세 가지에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내가 오늘을 말씀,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나님 내게 성취하실, 응답하실 기도를 찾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실 전도를 찾아 가게 될 때에 오늘 내가 만나는 그 사람이 그냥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지고, 내가 가는 그 장소가 그냥 내가 늘 가는 직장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이루어질 계획이 있는 그 장소가 되어지고, 내가 하는 그 일이 매일 반복되어지는 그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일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뭐 할 때요? 오늘의 말씀과 오늘의 기도와 오늘의 전도를 붙잡고 하나님 주신 답을 가지고 내가 가게 되어질 때에 이러한 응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도 이 한날 우리가 가는 모든 걸음 속에 오직 그리스도, 유일한 복음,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이 유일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가지고 오늘도 가는 모든 현장 속에 참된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한 사람을 제자로 세우는 참된 전도 캠프의 인생 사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